안녕하세요. 한풀이 영어의 한잔입니다. 일단 이 영상 보시기 전에 한풀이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제가 직접 만든 자료 올려놨으니까요. 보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엔 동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. 동사, 하나의 품사이자 하나의 문장 성분인 이 동사. 이름에 있듯이 얘는 한자어인데 움직일 동 해서 동사입니다. 움직임을 나타내주는 단어죠. 그래서 얘는 어떤 행동을 막 표현해주는 거예요. 움직임을 표현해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먹다, 간다, 춤을 춘다, 노래 부른다, 아니면 뭘 본다, 쓴다 등등 어떠한 움직임이나 행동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게 다 동사예요. 그래서 얘는 다른 말로 서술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. 이 서술이란 말도 어떤 행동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서술어라고도 합니다. 동사는 크게 나눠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반 동사와 비동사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뭐 조동사도 있고 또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의 역할을 하는 준동사도 있어요. 이 준동사는 그냥 보통 커리큘럼에서는 좀 뒤로 빼놔요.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좀 뒤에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 그 이유가 좀 어렵다라는 의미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말을 할 때 이 준동사 표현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이걸 항상 맨날 뒤로 빼놓고 공부를 하더라고요. 저는 반대로 좀 이걸 앞으로 당겨와서 간단하게라도 좀 짚고 넘어가려고 일단 언급을 해봤습니다. 이번 시간엔 일반 동사와 비동사에 대해서만 좀 다룰 건데요. 먼저 일반 동사는 그냥 동사라는 말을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단어예요. 근데 일반 동사는 그냥 움직임을 표현해주는 단어가 다 일반 동사예요. 네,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예시들 막 먹는다, 쓴다 등등 이런 단어는 다 일반 동사예요. 따로 설명해 드릴 건 없어요. 그냥 행동을 표현해주는 단어들이 그냥 다 일반 동사다. 네, 그래서 이 단어에는 일단 우리말로도 막 이런 행동을 표현하는 단어가 정말 많잖아요. 그렇듯이 영어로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이거 단어들을 외우는 거는 다 여러분의 몫이니까요. 네, 이거는 다 스스로 외우셔야만 합니다. 그래야 뭐 회화를 하거나 뭐 글을 쓸 때 어떠한 행동을 표현하고 싶을 때 단어를 알아야지 원하는 표현을 이제 쓸, 쓰거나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단어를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네, 당연한 겁니다. 뭐 문장으로 예를 들면은 나는 영화를 본다라는 말을 할 때 I watch a movie 하면서 watch라는 본다라는 그런 동사를 활용해서 내가 영화를 본다라는 그 문장의 의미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. 또 you have a house 해서 너는 집을 가지고 있다 하면서 have라는 가지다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너가 집을 가지고 있는 그런 거를 네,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또 뭐 they work hard 하면은 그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다 해서 work라는 일하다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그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그 상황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. 이렇게 동사는 어떤 누군가의 행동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죠. 네, 주어의 행동을 표현해 주는 게 하나의 동사입니다. 그리고 비동사인데요. 일단 이 비동사를 공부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을 좀 바꾸셔야 합니다. 우리는 보통 학교나 학원에서 이제 비동사를 가르칠 때 얘는 해석을 뭐뭐다, 뭐뭐이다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해석하라고 가르치는데, 저는 이거를 해석하지 말라고 여러분들께 그냥 권유드립니다. 얘는 굳이 해석 안 해도 다 문장의 의미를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일단 우리가 쓰고 있는 이 한글은 세종대왕님께서 만드신 거고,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영어는 외국인 어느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단어예요. 서로 이제 생각하는 게 다르고 자라온 환경도 다른 두 사람이 만든 언어이기 때문에 뭐 일 대일로 대칭할 수 있는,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굳이 해석을 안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없는 단어들도 있고 해서 무조건 일 대일로 대응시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를 일단 말씀드리고 싶어요. 뭐 하나만 예를 들면은 뭐 우리는 뭐 푸르스름하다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 색깔은 색깔인데 뭔가 맛깔나는 그런 표현이잖아요. 그런데 외국에는 이런 단어가 없죠. 근데 반대로 외국에는 비동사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대응시킬 수 있는 뭐 마땅한 문법적인 요소는 딱히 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비동사를 공부할 때 얘를 뭐 굳이 해석 안 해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대신에 얘를 어떻게 봤으면 하냐 하면은 그냥 하나의 연결 동사다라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비동사는 세 가지가 있어요. am, are, is 이렇게 있는데 얘네는 그냥 외우셔야 돼요. 네, 얘는 딱히 의미는 없지만 얘네는 대신에 짝꿍이 있어요. 네, 먼저 이 am이라는 단어는 나 라는 주어와 짝꿍이에요. 그래서 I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I의 짝꿍은 항상 am이 와야 돼요. I 다음에는 are나 is가 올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너라는 말을 표현할 때 너, you, you가 오면은 are 이라는 비동사가 와야 하고요. 또 두 명 이상인 주어가 오면은 그때도 are 이게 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쟤네, they 할 때 are이 와야 되고 우리 할 때 we라는 단어일 때는 are이 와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또 뭐 두 명 이상을 지칭할 때 뭐 톰과 제리 할 때 톰과 제리 두 명이죠. 두 명이니까 얘네는 is나 am이 아니라 are이 와야 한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뭐 이제 삼 인칭일 때는 is라는 말을 쓴다라고 뭐 배우기도 하는데 이런 좀 어려운 단어는 그냥 모르셔도 되고요. 그냥 뭔가 한 명을 지칭할 때 나랑 너가 아닌 다른 무언가의 하나를 지칭할 때 이때는 다 is를 씁니다. 그래서 이 물건이라는 말을 표현할 때 it이라는 단어가 it이라는 주어가 오는데요. it, 이거.
이거라는 이 다음에는 is가 와야 된다. 이거 하나니까요. 그리고 그, he라는 단어, 그라는 단어, 그 한 명이죠. 그 남자 한 명이니까 이때도 is. 또 그녀, she, 그녀도 한 명을 지칭할 때 is를 쓰는 겁니다. 일단 이 am, are, is는 그냥 외우시는 것밖에 답이 없습니다. 네, 이거는 하나의 문법 규칙이니까요. 그 규칙을 그냥 알고 그냥 외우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. 얘네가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문장을 예시로 들어볼게요. 예를 들어서 나는 학생이다 라는 말을 할 때 I, I가 왔으니까 뭐가 와야 되죠? Be동사 am이 와야겠죠? I am a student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뭐 회화를 할 때 기본적으로 배우는 거 있죠? How are you? I'm fine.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. 그래서 I am fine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난 괜찮아, 나 좋아 라는 표현이거든요. I가 왔으니까 am 이렇게 be동사가 왔고요. 또 너 오늘 멋있다, 너 괜찮다 라는 말을 할 때 you 라는 단어가 오겠죠. 너니까. you가 왔으니까 be동사 are 이게 와야겠죠. 그래서 you are nice 해서 너 오늘 멋있다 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이건 최악이다, 이거 끔찍하다 라는 말을 표현할 때 이거니까 it이 오겠죠. 주어 it이 왔으니까 그 다음 be동사는 뭐가 와야겠죠? 하나니까 is가 와야겠죠. 그래서 it is terrible 하면서 이거는 끔찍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뭐 그 남자가 있어요. 그 남자는 뭐 선생님이다 라고 말을 할 때 he, he니까 한 명이니까 is가 오겠죠. He is a teacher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, 또 뭐 그녀, 그 여자가 있어요. 그녀는 부자다 라는 말을 할 때 she가 왔으니까 한 명을 지칭하는 거니까 is가 와야겠죠. 그래서 she is a rich 해서 그녀는 부자다 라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각 주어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be동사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문장들을 잠깐 보면은 다 주어, 동사, 그리고 형용사나 명사가 왔죠. 우리가 배웠던 다섯 가지 문장의 형식 중에서 얘네는 이 형식에 해당되는 애들인데요. 이 be동사는 이, 이 형식 문장에서 많이 사용이 돼요. 그래서 이 be동사를 이 형식 동사다라고 지칭도 합니다. 그렇지만 항상 이 형식 문장에서만 사용되는 건 아니고 뭐 일 형식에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. 제가 왜 이 형식 동사다라고 이렇게 짚고 넘어가냐 하면은 일단 be동사는 이 형식 동사다라는 그런 게 좀 많이 깔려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네, 짚어봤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이 be동사는 연결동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 문장을 다시 하나씩 볼게요. 첫 번째부터 네, 누가 학생인 거죠? 내가 학생인 거죠. I가 student인 거예요. I가 student. 이 두 개를 연결시켜주는 거. 네, be동사 am이고요. 그리고 나는 괜찮아 라는 말을 할 때 I am fine. 누가 괜찮은 거죠? I가 fine 한 거죠. 그래서 I랑 fine을 연결시켜주는 am, be동사. 그리고 you are nice 할 때 you, you가 nice 한 거죠. 너가 멋있는 거죠. 그래서 you랑 nice랑 연결시켜주는 are, be동사.
그리고 이거는 끔찍하다라는 말을 할 때 it, it 이게 terrible, 끔찍한 거죠. 그래서 it이랑 terrible이랑 연결시켜주는 게 네, is, 비동사. 그리고 또 그는 선생님이다 라는 말을 할 때 he가 teacher인 거죠. 그래서 he랑 a teacher를 연결시켜주는 is, 비동사. 마지막으로 she, 그녀가 부자인 거죠. She가 rich예요. 그래서 she랑 a rich랑 연결시켜주는 이 비동사 is. 네, 이렇게 비동사는 딱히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지는 않고 문장에서 그냥 연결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그렇다고 항상 연결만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딱 이렇게 보면은 비동사는 그냥 뭔가 연결만 시켜주고 딱히 자기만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. 이렇게 보면은 그냥 필요 없어 보이긴 하는데 꼭 필요 없는 것만은 아니에요. 얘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일단 주어가 한 명인지 두 명 이상인지 나인지 너인지에 따라서 그 모습이 변합니다. 이렇게 나중에 배울 건데 수일치라고 배울 건데요. 주어가 뭐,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비동사가 바뀌는 거, 이것도 하나의 중요한 역할이거든요. 네, 이런 역할도 하고, 그리고 말을 할 때 어떤 글을 쓸 때 그 말하는 그 순간이 옛날에 말하고 있던 상황이었는지 과거, 상, 과거 상황이었는지 아니면 지금 말하고 있는지 현재 상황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그 모습도 좀 변합니다. 네, 이렇게 시제를 표현해주는 하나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주, 하나의 중요한 동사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를 그냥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비동사는 이렇게 연결동사 역할 이외에도 뭐 조동사로 사용도 되기도 합니다. 네, 이제 다음 시간에 조동사랑 준동사랑 좀 볼 건데요. 네, 어떻게 생겼는지 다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.